그리고 이제 그 사면 다음으로 네, 이 번 타자 말씀을 드렸어요. 한라캐스트 다이캐스팅 전문 기업으로 네, 액추에이터 관련, 특히 네, 그 자동차 경량화 관련해서 네, 샘플 공급을 마쳤다. 네, 고객사가 원하면은 양산을 네, 시작할 수 있는 네, 그런 것까지 확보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제 요 십일월 사일 네, 이런 기준으로 해서 유지해줬다가 전에 글로벌 증시 급락으로 인해서 각도 꺾였지만 네, 역시 요 박스권 하단에서는 지지력을 네, 형성한다 말씀을 드렸고요. 네, 필살기 방송에서도 같이 드렸습니다. 만 원에서 구천오백 원 라인, 자, 또 만 천 원부터 만 원 라인에서도 네, 추세 전환 타점으로 네, 추천을 드렸고, 지난주 금요일이 딱 전고점 마지막 매물대죠. 네, 만 삼천오백 원부터 네, 만 사천 원의 매물 소화를 했다면 오늘은 완전히 넘겼습니다. 계속 홀딩, 네, 위아래 뭐 왔다 갔다 하든 말든 네, 계속 홀딩으로 얘는 지금 삼파동 본격적인 네, 시작이니까 네, 계속 끌고 가는 겁니다. 자, 주봉상에서도 완전히 넘겼습니다. 만 삼천 원부터 네, 만 사천 원 타점을 네, 완전히 넘겼고, 자, 오히려 오늘 로봇이 추가 슈팅이 나오지 않고 네, 오늘부터 단기 눌림목을 줬으면은 요 노란 박스 구간에서는 다시 넣으려고 그랬었거든요. 만 사천 원 라인부터 네, 만 삼천 원 타점. 네, 근데 오늘 갭상승 출발로 네, 바로 네, 그 삼파동을 시작을 했습니다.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직 많이 남아있죠. 이제 상승 일 파, 네, 그 다음에 이제 조정 이 파, 아니, 수렴 후에 삼 파동을 네, 시작을 했고, 이렇게 돌파 시작점 라인 만 사천 원 라인부터 이제 만 삼천오백 원 타점. 네, 여기는 단기 기준으로 강력한 네, 지지 라인을 네, 형성할 겁니다. 오늘 갭상승을 출발했기 때문에 살짝 네, 라인을 높이면 <clears throat> 네, 여기 만 사천 원부터 네, 만 삼천오백 원 타점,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지지력만 딱 유지, 네, 그리고 확인을 하고서요. 어, 챙긴 비중 제확, 네, 그리고 이제 보유 비중은 네, 계속 네, 삼 파동 구간까지 계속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